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건강 채널 뉴트리튜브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눈 건강의 세계에 대해 깊이 파고들고 소중한 눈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몇 가지 놀라운 음식을 발견할 것입니다. 자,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시작합니다. 눈에 영향을 주는 음식의 세계를 탐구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일생 동안 접할 수 있는 가장 흔한 눈 상태 중 하나인 백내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느 날 잠에서 깼는데 주변의 모든 것이 안개 낀 창을 통해 보는 것처럼 흐릿하게 보인다고 상상해보세요. 책을 읽거나 얼굴을 인식하는 것과 같은 간단한 작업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백내장 눈의 수정체가 흐려지고 시력이 손상되는 상태를 가진 사람들에게 실망스러운 현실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한 눈을 유지하고 잠재적으로 백내장 발병 위험을 줄이기 위해 취할 수 있는 조치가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눈 건강에 좋은 습관을 알아보고 시력을 지원하는 놀라운 음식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한 눈의 기초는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좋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우선 최적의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필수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을 위한 정기 검진과 마찬가지로 정기적인 눈 검사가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안과 전문의는 잠재적인 문제를 조기에 감지하고 적절한 치료 또는 권장사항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눈 검사를 정기적으로 예약하십시오. 이는 시력에 대한 투자입니다. 둘째, 유해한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세요. 우리는 종종 태양 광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지만 우리의 눈도 보호가 필요합니다. 야외에서 시간을 보낼 때, 특히 화창한 날에는 100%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선글라스를 착용하세요. 이것은 백내장 및 연령 관련 황반 변성과 같은 상태가 발생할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눈을 쉬게 하세요. 오늘날의 디지털 시대에 우리는 컴퓨터, 스마트폰, 텔레비전 등 스크린 앞에서 셀 수 없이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눈을 쉬게 하고 디지털 눈의 피로를 줄이기 위해 자주 휴식을 취하십시오. 20, 20, 20 규칙을 따르십시오. 20분마다 20초 동안 20피트 떨어진 곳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들의 눈이 여러분에게 감사하다고 인사할 것입니다. 넷째, 균형 잡힌 식단 유지입니다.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눈에 영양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눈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눈 건강을 증진하고 잠재적으로 백내장을 예방할 수 있는 5가지 놀라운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음식이 건강한 눈을 유지하는 힘을 발견할 준비가 되셨나요? 다음은 눈 건강을 위한 필수 영양소가 가득한 대표적인 음식 5가지입니다. 첫째, 당근입니다.
당근은 오랫동안 좋은 시력과 연관되어 왔으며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적절한 눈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A는 빛을 뇌가 시각으로 해석하는 신호로 변환하는 역할을 하는 망막의 적절한 기능에 필수적입니다. 당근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야간 시력을 개선하고 야맹증과 같은 상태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눈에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 아삭아삭한 당근을 우적우적 먹어보세요. 두 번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눈 건강 증진을 포함하여 다양한 건강상의 좋은 점을 제공하는 잎이 많은 녹색 채소입니다. 중앙 시력을 담당하는 망막의 일부인 황반에 축적되는 두 가지 강력한 항산화제인 루테인과 제아잔틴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유해한 고에너지 청색광을 걸러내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천연 자외선 차단제 역할을 합니다. 식단에 시금치를 포함하면 연령 관련 황반 변성 및 백내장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연어입니다. 연어와 참치, 고등어, 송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 특히 EPA와 DHA가 풍부합니다. 이 지방산은 시각 시스템의 적절한 기능에 중요하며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눈의 작은 혈관의 무결성을 유지하고 안구 건조 증상을 줄이며 노화 관련 황반 변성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방이 많은 생선을 일주일에 2, 3회 섭취하면 눈과 전반적인 건강에 상당한 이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오렌지입니다. 오렌지를 포함한 감귤류 과일에는 눈의 건강한 혈관을 지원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C가 들어있습니다. 비타민C는 자유라디칼로 인한 손상을 퇴치하여 백내장 형성을 예방합니다. 또한 눈의 투명한 바깥층인 각막의 결합 조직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단에 오렌지 및 기타 감귤류 과일을 포함하면 노화와 관련된 눈 상태가 발생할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눈 건강에 여러 가지 이점을 제공하는 영양이 풍부한 견과류입니다. 그들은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눈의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지용성 항산화제인 비타민 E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비타민 E는 백내장 및 연령 관련 황반 변성의 발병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아몬드는 또한 적절한 시각 발달을 지원하고 눈의 수분 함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오메가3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몬드 한 줌을 간식으로 먹거나 식사에 추가하면 건강한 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음식을 일반 식단에 포함시키면 최적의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웰빙을 지원하기 위해 균형 잡히고 다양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및 좋은 생활 습관과 결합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눈에 대해 특별한 문제가 있는 경우 항상 안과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